까불지 말라고. 거기 딴 데 가라고. 뭐야 이 소리 뭐야? 이거 뭐냐? 여기 왜 구멍이 나? 여기 왜 구멍이 나요? 야, 이거 뭐야? 핵이야? 벽 뚫는 핵이야? 버그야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버그야 뭐야? 핵이야 버그야? 아니 이게 뭐야? 아니 이거 밖에서 쐈다니까? 지하가 아니라? 아 이거 핵인데? 와 이거 뭐야? 지하 아니라니까? 밖에서 났다니까 총소리가? 에미사고? 아 밑에서 쏜 거라고 이걸로? 아 밑에서 이 틈으로 쐈다고? 와 이거 핵이 많으니까 핵의심밖에 못했는데 밑에야? 와 지도 불 붙었어. 죽었는데? 와 세상에 이런 멍청한 놈이. 와 나 진짜. 잘 보세요. 제 시야에서 보잖아요? 그러면 이렇게 쏘고 있는데 갑자기 총소리가 나. 발소리 나고. 그러니까 이 소리가 계속 밑에. 아까 발소리 난다는 게 지하였네. 아니 여러분 제 입장에서 잘 보세요. 아니 여기 총알이 박힌 게 밑에 막 붙어있는데 <laughs> 밖에서 쏜 줄 알지. 이게 핵인 줄 알지. 그러니까 바로 내 뒤에 있잖아요. 개소린 줄 알지.
아니 눈뽕, 근데 나 눈뽕도 안 맞았어.